오늘은 새벽부터 아침 사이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조금 오다가 그치겠습니다.
가족들이 많이 범사들을 걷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대체 날씨가 흐립니다.
바람이 불어 쌀쌀하니 외투를 챙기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기상캐스터 고건희입니다. 내일 전국이 잔뜩 흐린 날씨.
오늘도 낮 동안 더우셨죠? 내일은 더위가 이어지, 이어졌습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하늘이 흐린 가운데 아침 비도 조금 내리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니 사고에 조심해 주세요. 최저 기온은 십칠 도에서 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낮 최저 기온 최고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한때 흐리며 최고 기온은
오늘은 오후까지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고 전국에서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전 예상 기온은 서울
안녕하세요. 고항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은 비구름이 몰려올 것 같습니다. 날씨도 약간 흐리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미세먼지는 좋음이고요. 초미세먼지는 좋음.
박윤서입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삼 도, 부산은 십구 도로 오늘의
아침 뉴스입니다. 부산, 울산은 흐리고 비가 조금. 이어 날씨 왕자 최주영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흐리겠습니다. 부산의 아침 기온은 십구 도로 평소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기상캐스터 하연서입니다. 지구의 날인 오늘도 한때 이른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비올 확률은 사십 퍼센트이니 우산을 챙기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최고 온도는 십팔 도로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하늘이 계속 흐린 가운데 아침에 비가
아침 뉴스 윤현서입니다. 춘, 오늘은 충청 지역에 아주 약간의 비가 내리고 비 양이 아주 조금이기 때문에
다소 서늘할 수 있어서 얇은 겉옷 챙겨 나가시길 바랍니다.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흐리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는 보통입니다. 오늘도 마스크 잘 써주시고 오늘 날씨를 마치겠습니다.
이십삼 일 금요일 날씨 예보입니다. 금요일인 이십삼 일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곳곳에 비가 올 전망입니다.
부산 아침 최저 기온 십오 도, 낮 최고 기온 십사 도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 십오 도로 어제와 같이 포근하겠는데요. 전낮에는 십구 도에 그치며 어제보다 칠 도 정도 낮겠습니다.
내일은 맑은 하루지만 자외선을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케이비에스 기상캐스터 배시은이었습니다.
하지만 비의 양이 워낙 적어 건조함이 해소되지 못하겠습니다. 전국